여러분은 혹시 기업이 환경 문제의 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정말 그럴까요? 그렇다면 환경 문제를 야기하는 모든 기업은 사라져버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으면 모든 기업을 환경 친화적으로 바꿔야 하겠지요. 근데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이런 질문에 나름대로 답을 해보자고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오랫동안 기업들은 경영 목적을 이윤 극대화에 맞춰왔습니다. 이윤 극대화라는 본분에 충실하여 고용과 투자를 늘리고 재화와 서비스를 공급해온 결과 인류는 괄목할 만한 경제 발전을 이루고 물질적인 풍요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그 과정에서 저렴한 에너지원인 화석 연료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였고 엄청난 규모의 환경 파괴가 용인되어 왔습니다. 생태계의 존속을 위협하는 지경에 이르고 나서야 자연의 수용 범위 내에서 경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비 전력의 백 퍼센트를 신재생 에너지로 사용하겠다는 알이 백의 선언을 한 기업이 전 세계적으로 한 삼백 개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기업 활동의 관점에서 무엇이 문제인지 좀 들여다보기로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예를 들겠습니다. 석탄 발전으로 생산된 전기 가격은 일 킬로와트시 오 센트 정도입니다. 그런데 전기 생산 과정에서 지구 온난화로 환경이 파괴되고 또 사람들의 건강을 해친 사회적 비용 팔 센트는 이 가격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총 십삼 센트에 이르는 전기 생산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만 기업은 직접 비용이 아닌 이 사회적 비용 팔 센트는 외면해 왔던 것입니다. 기업 활동의 과정에서 환경 문제가 심화되는 근본 원인은 이 부정적 외부 효과, externality라고 그러죠. 외부 효과를 발생시킨 주체들, 즉 석탄 채굴을 한 기업, 운송을 한 기업, 또 그 발전 사업자들 이, 이 비용을 내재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 경제 구조의 한계를 보여주는 또 다른 하나의 통계가 있습니다. 유엔이피 발표에 의하면 지이십 정부가 이천이십 년 화석 연료에 집행한 공공자금은 이천삼백삼십억 달러입니다. 친환경 에너지에 집중된 천사백육십억 달러보다 훨씬 더 많은 규모입니다. 저는 이천십 년 지이십 비즈니스 서밋 석상에서 정상들에게 화석 연료에 대한 보조금을 줄여달라고 건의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더 지난 지금의 사정은 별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폴리시 하에서는 기업들에게 환경을 위해, 위해서 행동 변화, 나아가서 경영 목적 자체를 바꾸기 위한 자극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업은 단기적 이윤에 계속 집착하게 되고 환경 같은 외부 효과를 내재화하는 노력은 그저 선언이나 시늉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기업들이 스스로 외부 효과를 내재화하도록 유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clears throat> 이 자리를 통해서 기업의 인식과 행동을 친환경적으로 유인하고 외부 효과를 효과적으로 내재화시키기 위한 메커니즘을 제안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제시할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측정, 두 번째는 인센티브, 세 번째는 협력입니다. 새로운 메커니즘을 가동하기 위한 첫 번째 요소는 측정입니다. 외부 효과가 내재화되지 않는 결정적 이유 중 하나는 어떤 외부 효과가 얼마나 발생하는지 파악조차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외부 효과가 측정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환경 이슈에 대한 논의를 더 진척시키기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저는 기업이 환경에 미치는 광범위하고 구체적인 영향들을 화폐 단위로 정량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화폐 단위 정량화로 현재 기업의 재무회계처럼 환경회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이런 시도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십 개 글로벌 기업과 사 대 글로벌 회계법인이 Value Balancing Alliance라는 민간 측정 협의체를 출범시켰습니다. 이 브이비에이는 <clears throat> 화폐가 가능한 이에스지 가치 측정 체계를 개발하고 또 글로벌 표준으로 정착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민간 차원뿐만 아니죠. 이유 차원의 Green Accounting 프로젝트에도 측정 체계를 접목하고 있으며 국제기구, 유엔, 학계, 에이치비에스, 전문기관, 아이에프알에스 등 전방위적 협력을 통해서 기업들이 새로운 측정 지표를 받아들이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환경에 미치는 외부 효과를 측정하게 되면은 기업은 환경 요인을 정확하게 인식함으로써 기업이 유발하는 환경 문제를 관리하고 개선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정부는 기업의 환경 성과를 객관적으로 파악함에 따라 그 타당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측정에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준은 지금과 같은 실험적 시도, 시, 어, 시, 시도에 그치지 않고 측정 결과를 기업의 회계 기준과 기업 공시 체계 자체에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게 정말 가능하겠습니까? 라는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면 현재 있는 기업의 회계 제도도 이백 년간의 역사를 거치면서 발달해 왔습니다. 이미 현재 있는 재무회계, 재무회계는 상당히 많이 발달되어 있죠. 아마 이 대답이 앞에 있는 질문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타깝게도 <clears throat> 측정 자체로만 환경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측정을 통해 외부 효과를 정량화하더라도 이를 내재화하기 위한 유인책이 없으면 기업은 외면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측정된 결과로, 결과를 토대로 기업들이 환경 개선을 위해 노력, 노력을 한 효과에 상응하는 인센티브를 지급해야 비로소 새로운 메커니즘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환경 문제는 더 이상 외부 효과로만 머물러 있지 않고 인센티브는 기업들이 환경 이슈를 투자와 수익 관점에서 바라보게 만드는 기폭제가 될 겁니다. 기업이 환경 문제를 자발적으로 해결하기 시작함에 따라 혁신적인 사업 발굴과 기술 개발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또한 외부 효과를 적극적으로 내재한 기업에게 인센티브가 제공되어 친환경 산업의 생태계가 조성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이런 노력이 기업 가치에 반영이 된다면 투자가 지속적으로 유입돼서 선순환 생태계를 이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제안하는 인센티브 시스템은 예정된 투자 규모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을 통해 실제로 환경 문제에 얼마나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 투자 성과에 비례해서 사후적으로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즉, 기업의 환경 성과를 정확한 기준을, 기준으로 측정해서 효과적으로 보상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이 사전적 보조금과는 차별화가 됩니다. 혹시 어떤 분은 <clears throat> 인센티브 대신에 탄소세를 부과해서 탄소 발생을 막는 것과 이게 다르지 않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나 탄소세와 탄소 절감에 따른 인센티브 시스템은 크게 다릅니다. 환경 친화 노력을 하는 기업과 또 그렇지 않은 기업을 구별할 수 있고 제품 시장에서 혹은 주식 시장에서 평가가 확연하게 구분이 된다면 모든 기업이 친환경적인 방향으로 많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경제 발전의 동력이 됩니다. 반면 탄소세라는 것은 규제의 성격이 짙어서 규제 회피를 하려는 기업의 성질에 따라 탄소 절감 효과와 경제 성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센티브 시스템에 투입될 재원에 대해서 좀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전 지구적인 협력이 필요로 합니다. 기업의 환경 성과에 대한 인센티브를 각 지역에 국한시키지를 않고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크레딧 형태로 발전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크레딧을 디지털 화폐화해서 블록체인 기술까지 접목시킨다면은 환경 성과의 내용은 물론이고 역사적인 가격까지 기록하고 또 시장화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수요자와 공급자 간 거래 가능한 시장 시스템을 진짜 구축한다면은 인센티브 재원에 대한 이슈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여러 이해관계자가 참여하는 이 글로벌, 글로벌 플랫폼인 피포지가 범지구적인 협력을 이끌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이제 맨 첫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시간인 것 같습니다. 기업은 환경 문제의 주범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기업을 탓하고 제재하는 것이 지금의 문제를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기업이 환경 문제를 자발적으로 풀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을 통해서 경제 발전을 유지하면서 혹은 확대하면서 환경 문제를 해소하는 것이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업들은 해결 방안이 나올 때까지 손을 놓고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엄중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환경 문제 해결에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기업가 정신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 뒤에 진행된 토론을 통해서 여기에 관한 많은 논의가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